세상이 밝아지면 모든 것이 선명해집니다. 날이 밝아질수록 남자의 모습도 또렷이 드러났습니다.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어둠 속에서와는 다르게 어려 보이는데요.
자, 많이 먹어. 자, 도와줘서.
남자는 왜 바닷가를 떠돌며 의문의 행동을 하는 걸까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용왕의 손 좀 더.
용왕의 손주요?
예.
어허, 자신이 용왕의 손주랍니다.
어머, 이제 일하러 가야 됩니다. 가이소.
일하러요?
예.
저희도 같이 가봐도 돼요?
따라오이소. 왜 그러신데?
예. 아, 여기가 집이에요?
예.
바닷가 앞에 위치해 있는 집 한 채.
누구랑 같이 살아요?
이모 떨어졌네. 혼자요.
네?
혼자서.
잠시 기다리라며 방 안으로 들어가더니 안에서 뭘 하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남자가 달라졌습니다.
이 옷은 뭐예요?
잠수부가 인겨.
뭐 하시는 분이세요?
해녀보. 내가 해녀 말고 해남입니다. 남자 해녀.
해남?
21살 최연소 해남 고정우 씨, 올해로 9년 차랍니다.
근데 아까 바다에서는 왜 그러신 거예요?
내가 이 바다 일을 계속 하니까 용왕님한테 잘 봐주려고 빌었죠.
아,
내가 맨날 용왕님 만나러 가니까 용왕의 손지 아인겨.
물질을 하러 갈 땐 용왕님께 제를 지낸다는 정우 씨.
이모야, 이모! 어제 미역할 때 보이 설화하고 해삼하고 많이 올라왔대요. 잡으러 갑시다.
그럼 잡으러 가자. 우리 나비 저기 무어봐가. 안 좋아하는 나는 어제 그 뭐하니 막.
바다 앞에서 홀로 살고 있는 그는 매일 해녀 이모와 함께합니다.
자는 물에 해남이 태어났는가 잘해요 아주. 너무 할 얘기 없이 딱 봤다 크면 막 들어가가지고 도와주고 시킬 얘기도 없다.
그런데 물질하러 온 해녀 이모는 안 가고 거기서 뭐 하시나요?
이 쑥 이건 뭐 하시려고요?
쉴 때 시간 따지 말라고 다노.
쑥을 캔 해녀 이모, 뭔가 의미심장해 보이는데요. 근데 갑자기 쑥을 귀에 넣습니다.
지금 그걸 왜 귀에다 꽂으세요?
아이고 물 들어가 물에 들어가는데 이거를 꼽아야 물이 안 들어간다.
바다 생활을 해온 해녀들의 지혜랍니다.
이 쑥이 이 서리 방지에 좋거든요. 이 쑥향도 은은하게 나면서 좋아요.
미역냐 저기 여기 있다. 여기는 안 꽂았고 여거 앵이 주고도로 저거 있다 가자.
여기. 응.
아, 어머님 그런 위치들을 다 아세요?
아이고 알고 말고지 뭐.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머리가 좋아야 물 밑에 가도 정복이 어디에 있다 하는 거를 다 알고 하지. 다 같이 들어가도 못 잡는 사람 못 잡는다. 똑똑해야 물 밑에 내려가도 뭐로 뭐 잘 잡지를. 시키것도 바보 같은 건 들어가가 잡아지나.
정우는 어떻게? 정우도 똑똑해요?
아이고 정우 내가 가면 여기 훨씬 낫다.
다 배웠죠. 이모들 하는 거 어깨너머로 가가 보고.
그 야가 그 머리가 있대. 그래도 어디 가면 정복 한 마리 딱 따면 아, 요 코스로 돌아야 되겠다 하고 그래 하고. 정우야 너 따라 살살 오너라.
야,
본격적으로 최연소 해남 정우 씨의 물질이 시작됩니다. 해녀들 사이에서 유일한 남자인 정우 씨.
정우야 그거 와 있나?
바다는 정우 씨에게 언제나 힘이 돼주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자신에게 살아갈 수 있는 재료를 내어주는 곳이었답니다.
정우 씨 뭐 캐는 거예요?
미안.
아, 미역이에요.
예.
계절마다 싱싱한 해산물을 채취해 판매해온 정우 씨.
미안.
많이 했어요?
빨리 해야 돼.
미역은 빨리 따지 않으면 거친 물살에 사라진다고 합니다. 때문에 정우 씨는 매일 바다로 향합니다. 어허, 아니 근데 정우 씨 너무 깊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수심이 무려 13m. 해녀 이모들보단 체력이 좋은 해남. 벌써 2분 가까이 숨을 참고 작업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반면 50년차 해녀 이모는 밖에서 쉬고 있군요.
이게 숨 참는 게 나이랑도 상관이 있어요?
나 항상 와 상관없어. 젊은 아들은 숨이 길고 아무거나 나만은 할매는 <laughs> 숨이 잘이지.
뭐든 내어주는 듯하지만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화로 다가오는 것이 바다입니다. 자신의 체력을 알고 적당한 채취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드디어 해남 해녀의 물질이 끝났습니다.
하나 둘, 와이고 많이 했다. 내가 많이 했지 네가 많이 했나 보자.
내가 많이 했다.
와이 근래 니 많이 했네.
내가 많이 했거든.
정우 씨도 바다의 무서움을 알기에 젊다고 욕심내지 않습니다. 꿈 많은 나이에 바다를 선택한 이유가 대체 뭘까요?
먹고 살라고 그러죠 뭐. 뭐 딴 게 있어요? 다 그렇잖아요. 삼촌도 PD 일하는 거 먹고 살라 하는 거 아닌가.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거를 배워놓으니까 좀 바다가 포근하고 생계를 위해서 들어간 게 바다죠.
밥다
부모님의 보호를 받으며 놀 나이에 그는 이미 세상을 알아버렸습니다. 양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온 정우 씨. 하지만 그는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이봐. 머리만 하다, 이거. 어? 이 여성 아이가. 아리따운 여성. 섹시하죠? 어?
섹시한 게 아니라 섹시 같아요.
섹시 같아요.
네.
이러면 시집 좀 보내주이소고, 요래 벗으면 장가 좀 보내주이소고.
하하, 벌써 장가가고 싶은 모양이군요. 물질이 끝난 후 한껏 멋을 부리는 정우 씨. 어허, 갑자기 한복을 꺼내 입습니다. 대체 어디를 가려는 건지 곱게 차려입은 정우 씨. 마지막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몸단장을 한 후 집을 나서는데요. 좋은 사람이라도 만나러 가는 걸까요? 더운 날씨에 한복까지 차려입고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납골당입니다.
있네. 오늘 내가 왔다. 손지 왔다. 잘 있었나? 좀만 더 살았으면 내가 호강시켜 주었을 건데 살만하이 그래 이래. 할매야 간호 참. 뭐 부모죠. 엄마지. 친구고 안 둘도 없는 사이죠. 각별한 사이지.
지난해 정우 씨에게 유일한 가족이었던 할머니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실버드 언덕 위에 집을 짓고.
단둘이 의지하며 살았던 수많은 시간들.
울면 방송 나가면 울부란 거라. 근데
정우 씨는 아직도 할머니를 쉽게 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좁게 손지.
부모님은 이혼을 한 후 각자의 가정을 꾸렸고 정우 씨는 친할머니에게 맡겨졌습니다. 그해 나이 고작 2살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정우 씨는 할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해녀였던 할머니를 따라 물질을 시작한 정우 씨. 바다는 그에게 할머니가 남겨준 유산이었습니다.
이렇게 물질 몇 살 때부터 한 거예요?
물질력 12살요. 할머니를 내가 부양을 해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하면 몸은 아프고. 이마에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예?
이마에 악착같이 살았다고.
그게 뭐예요?
오리발 떼고 또 떼고 했는데 이제 떨어져가 몹신데. 이거 뗐는데 또 떨어졌지. 양옆에 다 떼져.
근데 이런 걸 왜 안 버리고 그냥 막 갖고 가?
할머니 손때가 묻다가 못 버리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윤기 잘 흐리는겨. 그래놔도 국물 색깔 다리다 인겨. 맛있다.
어허, 겉으로 보기에는 한상이 푸짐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 맛은 어떨까요?
기대 안 했는데 맛있어요.
기대를 와 안 하노.
아, 남자 혼자 사니까.
에이 참.
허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닙니까?
왜 꼬들꼬들하지? 우리 할머니 음식 솜씨가 좋아가.
어.
나도 손맛이 아니는 게 손맛.
언제나 조용했던 식사 시간 때문에 제대로 챙겨 먹는 것도 참 오랜만입니다.
응?
돈 주소. <laughs> 밥값 줬어. <laughs> 아 죽겠지.
정우 씨의 집은 밤이 되면 항상 고요했습니다.
아, 노래 좀 들을까 싶어요.
그저 휴대폰을 보는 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노래들이 전부 트로트?
안녕히 주무세요. 잠들어는 이제 이래가.
21살이라기엔 역시 범상치 않습니다. 정우 씨의 하루는 새벽 5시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정우 씨는 많은 생각을 합니다.
이거 옛날에 할머니 할배 사진이 있죠. 이거 할머니 십몇 년 전에 거는 이거 할아버지 이거.
그럼 할머니 현적은 저 사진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있잖아요.
뭐요?
이거라도 없었으면 흔적 없었지. 할매 반지요. 이 내가 돈 벌어 맞춰줬습니다. 할매 내 지켜주고 있다 같은 이게 뭐 그거 같은 거지. 그 뭐라 해야 되나?
부적 같은 거예요?
부적 같은 거지.
항상 둘이 나섰던 이 길을 이제는 홀로 걷는 정우 씨.
예.
그는 바다에서 홀로 서기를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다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 하지만 정우 씨는 괜찮다며 물질 준비를 합니다. 위험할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럼에도 당당하게 물질을 시작하는 정우 씨. 그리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해남으로서 바닷속을 즐기고 있습니다. 바다는 정우 씨에게 매일 새로운 얼굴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성게예요?
예.
자신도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곳이 바로 바다랍니다. 물속에 있을 때만큼은 그 누구도 부럽지 않다는 정우 씨. 그는 거친 파도와 싸우며 자신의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바다가 자신의 인생과 같다고 말하는 정우 씨. 때론 성난 파도가 되어 자신을 위협하기도 하지만 자신이 살아갈 용기와 희망을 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바다 속에서 자신만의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이게 미역이에요?
예, 돌미역.
와,
이거는 서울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는. 자, 서울.
와, 미역 철이에요?
네. 요즘 이 미역이 철이에요.
그런데 파도가 점점 거칠어집니다. 그리고는 잠시 후 물속으로 들어간 정우 씨가 한참이 지나도 나오질 않습니다. 찾아봤지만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정우 씨. 뭔가 일이 난 모양인데요. 그런데 한참 만에 정우 씨가 물 밖으로 나옵니다.
많이 힘든가 봐요.
예. 많이 힘들죠. 숨 참고 하는 지금 제습기리 왔다 갔다. 목숨 걸고 하는 지금.
성난 바다는 목숨을 위협하기도 하지요. 그럼에도 정우 씨는 바다의 삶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왜 고된 삶을 고집하는 걸까요?
할머니가 바다를 알려줬고 가르쳐줬고 할머니와 같은 존재지 이 바다는. 그러니까 내가 내 할머니 만나러 안 가는 게.
위험 속에서도 정우 씨가 바다를 놓지 못하는 건 할머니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바다에서 매일 할머니를 만나고 있었던 겁니다.
다라라리
어허, 그런데 21살 정우 씨의 취미가 트로트인가 보군요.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님이시여.
항상 이렇게 일할 때도 음악을 틀어요?
예, 나는 하루 종일 노래 부르라 해도 부립니다.
트로트가 그렇게 좋아요?
몰래야. 예.
트로트 들으면 어떤 느낌이에요?
흥이 막 올라요. 내 춤도 얼마 잘 춘다고, 가면.
춤 한번 보여.
내 뒤를 꼭 잡아. 나는 이래 가가 같이 춤추고 너무 인기 스타입니다. 할매들한테는. 써!
트로트에는 수많은 사연이 담겨 있어 좋다고 하는데요.
노래가 몇 곡 정도나 있어요?
트로트요? 한 500곡 넘을걸요? 할머니 때문에 좋아하게 됐죠. 할머니가 이 트로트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하셨으니까 자연스럽게 어렸을 때부터 이 트로트를 접하게 됐죠. 할머니 가요 무대나 전국 노래자랑 이런 걸 즐겨보시니까.
한참을 정신없이 음악에 취해 있던 정우 씨가 시장을 찾았습니다.
우리 뭐 때문에 겨울이 헛잖아, 니기. 이제 봄에 올라와.
시장에는 왜 온 거예요?
아, 김치, 열무김치 담글 거 좀 사고, 뭐 과일도 재진했고 과일도 좀 사고, 뭐 이러려고 왔죠.
직접 재료를 사서 물김치를 한다는 겁니다.
이걸로 물김치 담글라고. 응.
김치도 담을 줄 알아요?
예. 뭐 혼자 먹고 사는데 뭐 담가 먹어야지. <laughs> Thank you.
가면 되니? 예. 여기 있습니다.
얼만가?
6,000원.
6,000원.
재료 고르는 것 또한 남다릅니다.
응, 맞아. 응, 고마워, 이마. 갈게.
그리고 친화력도 좋습니다. 그런데
예, 가야죠.
야! 줘봐. 놓고 노래 한 곡 해봐. 노래 한번 해봐라. 야, 이게 다 팬이다. 자, 자, 자.
어?
순식간에 손에 쥐어진 건 말린 생선?
노래 하라고. 하나, 둘. 질레꽃 붉게 피는 남쪽
정우 씨는 동네에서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로 통한다고도 합니다. 그가 나타나면 자연스럽게 트로트 무대가 펼쳐지고 힘든 상인들에게 노래 한 곡으로 힘을 주는 정우 씨.
이별가를 불러 못 잊을 사람아.
고맙습니다.
노래도 잘하고, 못한 거 없어. 작은 물건이다, 물건. 선생님 세워볼라 게 없어.
아이고, 아깝네.
그래, 그러니까.
많이 파세요, 이모.
그래, 어떡하라.
많이 파세요.
잘해, 잘해, 잘해.
고맙습니다.
그래, 잘해.
고맙습니다. 또 올게요.
이제 잘 될 거야.
사실 정우 씨의 꿈은 트로트 가수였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꿈이지만 또 바다를 떠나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정우 씨는 마음이 심란할 때마다 찾는 곳이 있답니다. 정우 씨가 방금 만든 물김치를 들고 향한 곳은
우리 할머니 단짝이었어요.
할머니와 단짝이셨던 이웃 할머니를 만날 때면 정우 씨는 뭔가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네요.
할머니, 나 왔어.
응. 네.
안녕하세요.
네. 장말.
할머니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
내가 담갔는데 맛이 있는가, 내가 담갔는데 맛이 있는가 모르겠다.
응? 아이고, 니 당하는 거 먹어도 된다.
어? 한번 맛만 봐.
아이고야, 우리 정우 잘 담갔대. 뭐 요거 담갔노? 맛있네.
맛있어?
응.
잘 담갔나?
응, 잘 담갔다.
응.
아이고야, 못하는 게 없대, 우리 정우가.
응.
우리 정우 같은 거 어디 씻고, 내인데도 잘하고, 내 손자야, 정말로 정말로 착하다.
그렇게. 예. 착하네.
그래, 착하구만.
나도 할매 사랑한다, 인겨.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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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응.
아이고, 내 손자야.
사랑한다, 이가. 사랑한다.
<laughs>
그런데 그가 도착한 곳은
다 온 거예요? 예, 여기, 여기. 여기.
트로트 무대였습니다. 동네에 트로트 가수들이 온다는 소식을 접하면 정우 씨는 어김없이 달려간다고 합니다. 유명 가수들이 대거 모인 트로트 무대. 허허, 오늘 정우 씨 잠 다 잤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들 틈에 유일한 20대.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좋아하는 분. 제가 좋아하는 분이라고요. 소명 선생님.
하하, 요즘 빠이빠이야로 유명한 가수 소명에게 빠졌다는군요.
행복해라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오랜 시간 동안 무명의 세월을 살았던 가수 소명. 그의 무대는 언제나 힘이 넘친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어디 여자가
그의 무대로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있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자신 또한 무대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고 싶다네요. 정우 씨는 아직 트로트 가수의 꿈을 놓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즐겁게 놀다 온 정우 씨가 또다시 바닷가를 찾았습니다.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엉덩이에 초가 싼 것 그립습니다.
며칠 후 녹음실을 찾은 정우 씨.
열심히 썼는데 보니까 21인데 이렇게 구구절절한 사연이 있나?
예.
사연을 드리고
자신의 작사를 평가받고 곡을 받기 위해서인데요.
할머니 도와주게.
그 어느 때보다 긴장한 모습.
한 번도 이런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심장이 막 지금 터질 것 같이 막 부글부글부글 막 뜀다.
자연스럽게 입바람 불면 안 돼.
네.
정우 씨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동안 억눌러왔던 가수의 꿈을 서슴없이 펼치는 정우 씨.
당신의 바다는, 당신의 바다는 나에게 너와 같다네. 어디에 있나 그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나 말 좀 해다오. 당신의 바다는, 당신의 바다는
그가 무대에 서는 날을 기대해봅니다.
추억이란다. 더 이상 이제 안 슬퍼하고 안 울고 씩씩하게 꿈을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응원해주세요. 화이팅!